오, 예쁘게 나오네.
오랜만에 운전하는 소감 말씀해 주세요.
한참 자고 일어났지요. 막? 난 코알라라 그래. <gasps> 그래도 또 졸려. 딴딴딴. 아이 좋아, 그렇지. 노래 좋아요. 응. 엄마. 아우 졸려. 선아. 엄마. 엄마. 좋았죠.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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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아. 선아, 놀이기구 탔어? 빠이빠이. 아이고, 아프.
슬픈 슬기, 아픈 산이, 그리고 나 또 눈물 나. 흔한 아침 광경.
이렇게 여기 깎아 먹어요. 택배.
근데 보다가 안 보다가 이산 이야
모기가 여기 막 물었어. 몇 방 물었어. 아이?
눈에 물려야 진짜 막 이렇게 커질 텐데.
어? 눈 잘 크게 뜬 거지? 벨루가 닮았습니다. 오, 예쁘 나오네. 길게는 안 찍어도 되지.
오랜만에 운전하는 소감 말씀해 주세요.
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되긴 되네요. 하트 까꿍. 오랜만에 나왔지? 오랜만에 나왔지?
올라가서 꺼내던가 해야지. 내가 지금 줄을 어떻게
하트야, 맨날 이렇게 우리 셋이 다니는데 얘 누구냐고. 추가가 됐어, 추가.
내 자리 너무 힘들어.
추가가 되셨습니다. 잘 자고 계시고.
이제 괜찮지 않을까?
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못 나와.
위로 올라갈까?
5시. 몇 시야?
그지? 어, 보여?
응.
<laughs> 들어가지.
직방울 해오는.
좀 해.
산이는 요걸 마시고, 아빠, 엄마. 하트는 요걸 마셨음. 나봐. 이렇게 자라야 돼요. 털털하게. 아우, 시원해. 그래도 응가는 안 지렸습니다.
자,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은.
제 갈등 심하네. 나와서 보니까.
야, 너 지금
엄마 아빠 고추 구경하는 사이에 눈 떴네.
전 세계가 구경할 것 같아.
전세계.
고추.
안아주세요. 슈가 날아간다. 슈퍼맨. 슈퍼맨.
샤샤샤샤샤. 팔팔. 어, 이거 더웠어?
더워?
뜨거워. 아이고, 이거 덥다. 가족 사진 찍어야 되는데. 넷이. 어, 덥다, 덥긴. 여기 어딘지 볼까? 표정. 얘 눈 안 뜨잖아. 그런 말이야. 애기랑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애기 육아라고 그러거든.
아.
근데 이거는 애묘 육아, 애묘 육아. 엄마! 아우, 졸려. 차 타고 자자. 차 타고 자자. 아이, 깨!
1시 넘었어.
더 작았는데.
이름 뭐라 그랬어?
얘 이름 뭐랬지?
오, 알고 있어?
알려줬어?
황건산이네, 황건산.
이왕 뭐라 그랬어 이름?
형제인 줄 알겠어요.
<laughs>
하네.
야, 너네 동생이야. 그래서 이름이 한 글자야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애기 이거 봐봐. 아이고, 애 키우려면 그게 이렇게 기본이래.
이런 것도 안 샀었어?
그래갖고
극성이다 진짜.
이거 봐봐.
왜 고모 뱃속에 있던 애기야.
어, 얘 이름 알지? 알아?
야, 이런 거 달고 다녀. 아유, 참. 야, 건아, 이거 봐. 이런 거 달고 다녀, 이런 거. 아유, 얘는 왜 이렇게 잇몸 자랑을 하나 몰라. 잇몸이 어찌나 이쁜지 모르겠어.
근데 환이
눈 떠.
몰라, 떠봐야
어?
눈 떠.
알지.
그러니까 아니, 안 떴을 땐 커 보이지?
머리통이 작네.
안 떴을 땐 커 보이지?
머리통이 작다고?
한이도 그랬어.
고양이 있어 밖에?
응. 고모 고양이.
고모 고양이 못 데리고 왔어.
애기 데려간대.
데려갈 거야?
어, 데리고 갈래. 데리고 갈까? 진짜?
어, 진짜?
건이, 산이 너무 좋은데?
환희도 괜찮아? 오히려 제가 <laughs> 왜?
쟤 또 키워야 돼 지금.
너무 귀엽잖아, 하나.
이유는? 아, 알았어. 이유는? 이유.
네가 또 키워야 되잖아, 그치?
맞아? 힘들까봐? <laughs> 배고파.